2021년 2월의 끝자락. 김민수는 전남 순천역에서 새벽 5시 32분 KTX를 탔다. 배낭 하나, 캐리어 하나. 그리고 아버지가 건네준 현금 봉투 하나. 서울 가서 너무 무리하지 마라. 아버지는 무뚝뚝하게 말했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걱정 마세요. 금방 자리 잡을게요. 아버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농장 장갑이 끼워져 있었다. 그 손을 보며 민수는 순간 서울행이 꼭 성공해야만 하는 이유를 느꼈다. 기차는 북쪽으로 달렸다. 창밖 풍경이 점점 회색빛으로 바뀌었다. 민수는 이어폰을 꽂았다. 가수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가 흘렀다. 그 노래가 이상하게 위로가 되지 않았다. 서울역에 도착한 민수는 미리 예약해둔 신촌의 고시원으로 향했다. 방문을 열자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창문은 손바닥만 했고 침대는 벽에 딱 붙어 있었다. 이게 월 38만 원이라니. 민수는 중얼거렸다. 그래도 냉장고도 있고 와이파이도 있었다. 지방 친구들은 그게 부럽다고 했다. 첫날 저녁 민수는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 먹었다. 그때 처음 서울의 외로움이라는 걸 느꼈다. 사람은 많았지만 누구도 서로의 눈을 보지 않았다. 민수는 대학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전공했다. 서울 가면 방송사 들어갈 거야. 그게 그의 꿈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첫 면접에서 면접관이 물었다. 자네 포트폴리오에 서울 활동이 없네? 네, 지방에서 만든 영상들이라. 지방이면 수준이 좀 다를 텐데. 그 말은 칼처럼 날카로웠다. 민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날 면접장을 나서며 눈앞이 흐릿했다. 낮에는 취업 준비, 밤에는 편의점 아르바이트. 민수의 하루는 빽빽하게 채워졌다. 새벽 1시에 손님이 끊기면 그제야 컵라면을 끓였다. 형, 또 컵라면이에요. 같이 일하는 대학생 알바 후배가 물었다. 응. 싸고 빨라서 좋아. 민수는 웃었지만 사실 속이 타들어갔다. 통장엔 47,000원. 고시원 월세 납부일까지 3일 남았다. 그는 그날 처음 ATM 앞에서 손이 떨렸다. 고향 친구들과 단톡방에선 야, 나 이번에 대기업 붙었다. 결혼식 청첩장 곧 보낼게. 그런 소식이 쏟아졌다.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화창에 키읔키읔 대단하다 한 줄 남기고 휴대폰을 껐다.
그는 자신의 인생이 멈춘 것 같았다. 서울은 언제나 앞으로만 달리고 자신은 제자리였다. 민수야, 밥은 챙겨 먹고 다니냐? 응, 잘 먹고 있어요. 사진 좀 보내봐. 얼굴 한번 보자. 지금 바빠서 나중에요. 민수는 거짓말했다. 사실 그날도 편의점 바닥 청소 중이었다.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자 가슴이 이상하게 아려왔다. 다 잘 될 거야. 서울 간다고 얼마나 걱정했는데 그래도 믿는다, 아들. 통화가 끝나고 민수는 화장실에서 울었다. 작게 아무 소리도 내지 않게. 어느 날 우연히 SNS에서 한 독립 영상 제작사의 인턴 모집 공고를 봤다. 경력 무관. 단 열정 필수. 민수는 망설임 없이 지원했다. 3일 뒤 합격 문자가 왔다. 첫 출근 날. 그는 청바지에 헌 운동화를 신고 회사로 갔다. 회사는 망원동의 오래된 건물 3층이었다. 대표는 젊은 여자였고 팀원은 3명뿐이었다. 커피 심부름부터 시작해요. 민수는 네 하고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 게 오랜만이었다. 그날 밤 민수는 홍대 거리를 걸었다. 거리엔 음악이 흘렀고 젊은 사람들이 웃고 있었다. 이게 서울의 공기구나. 그는 문득 생각했다. 불안과 설렘이 동시에 섞인 공기. 그건 중독성이 있었다. 집에 돌아오는 길 민수는 고시원 복도벽에 붙은 전단지를 봤다. 영상 편집 프리랜서 구함. 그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었다. 이젠 내가 뭘 좀 만들어야겠다. 그의 눈빛이 조금 달라졌다. 인턴으로 3개월. 민수는 회사에서 실제 프로젝트를 맡았다. 밤새 편집을 반복하며 처음으로 이 일 내가 하고 싶다는 확신이 생겼다. 하지만 회사는 재정난으로 문을 닫았다. 대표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미안해요, 민수 씨. 우리도 더는 버티기 힘들어요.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컴퓨터를 끄고 조용히 밖으로 나왔다. 하늘엔 눈이 내리고 있었다. 서울의 겨울은 그렇게 냉정했다. 며칠 뒤 민수는 자신의 노트북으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다. 이름은 지방청년의 서울일기. 서울로 올라온 한 청년의 이야기, 누군가는 공감해 줄 거예요. 첫 영상의 조회수는 27회, 둘째 영상은 113회, 그리고 셋째 영상은 SNS를 통해 퍼지며 1000회를 넘겼다. 그때 민수는 깨달았다. 누가 알아주든 말든 내 이야기는 계속할 가치가 있다. 그는 그렇게 서울의 봄을 맞았다.
1년 뒤 민수는 여전히 신촌 고시원에 살고 있다. 월세는 그대로지만 노트북 위엔 조그만 스튜디오 마이크가 생겼다. 영상 편집 프리랜서 일도 조금씩 들어왔다. 아직 가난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창문 너머로 서울의 불빛이 번졌다. 민수는 중얼거렸다. 서울의 온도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는 다시 노트북을 켜고 새로운 영상의 제목을 입력했다. 오늘도 살아가는 중입니다. 서울은 늘 냉정하지만 그 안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결코 차갑지 않다. 민수의 이야기는 수많은 청춘의 이야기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민수가 기차에 몸을 싣고 서울로 향하고 있을 것이다.